그러니 내 자녀들아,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하는 말에 주의를 기울이라. 네 마음이 그 여자의 길로 기울지 않게 하고 그 여자의 길에서 방황하지 않게 하여라. 잠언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. 주님, 어두운 새벽 미명에 서서히 밝은 태양빛에 깨어나는 온 세상은 너무도 신선하고 신비롭습니다. 오늘도 선물 같은 귀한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라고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우리가 허탄한 길로 마음이 기울었다면 용서하시고 돌이키도록 도와주옵소서. 불의한 길에서 방황하지 않도록 지키시고 보호해 주옵소서.